안녕하세요. 캐나다에 사는 엘리입니다. 저는 앞으로 이 채널에 캐나다 시골에서의 삶과 또 치과위생사에 재학하는 학생으로서 그러한 활동들에 대해서 이 채널에 업로드를 할 예정이고요. 먼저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캐나다 온타리오주 썬더베이의 컨페더레이션 컬리지 치위생학과 2학년에 지금 재학 중이고요. 이제 막 제일 힘들었던 3학기를 끝내고 3주간의 겨울방학을 가지게 되어서 이제 시간이 좀 남아가지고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먼저 저는 2018년도에 한국에서 4년제 치위생학과를 졸업하고 또 국가고시를 보고 합격을 하고 그 다음 해인 2019년도에 이제 캐나다에 넘어오게 된 케이스인데요. 제가 여기서 왜 제가 치과위생사 면허증을 따고 바로 그 다음 해인 2019년에 캐나다에 넘어오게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릴게요. 많은 분들이 그냥 왜 치과위생사로서 한국에서 살고 일하고 그렇게 돈 벌고 그렇게 살면 되는 거 아닌가 하고 질문을 던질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좀 그때 다르게 생각했어요. 그 당시에 저는 공부도 좀 더 하고 싶고 치과위생사로서 그냥 일만 하는 게 아니고 뭔가 다른 쪽으로 더 높이 올라가고 성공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좀 더 컸어가지고 뭔가를 더 하고 싶었어요, 그때. 근데 제가 그때 생각했을 때 한국에서는 조금 한계점이 있다고 생각했어요. 많은 분들이 지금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시고 또 다른 분야에서도 이제 잘 해나가고 계시지만 저한테는 그게 좀 어렵다고 느껴졌기 때문에 제가 일단 캐나다에 오게 된 계기가 되었고요. 그래서 저는 사실 졸업한 이후에 대학병원 면접도 보고 합격도 했었고 이제 진짜 딱 계약서 쓰기 직전이었는데 그것도 포기하고 대학원도 포기하고 진짜 아무것도 없이 캐나다 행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.
사실 졸업하자마자 캐나다 행을 이렇게 결정하게 된 이유가 막 그렇게 거창하진 않았어요. 저는 학생 때 방학 때마다 이제 혼자 해외여행도 막 한두 달씩 많이 다니고 그랬어가지고 사실 해외살이에 대한 로망이 조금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부모님한테는 그렇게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냥 제 머릿속에는 아, 막연하게 해외 가서 그냥 살아보면 어떨까? 재밌겠다. 뭘 해서라도 먹고 살겠지. 그냥 이런 마인드가 되게 컸어가지고 진짜 진짜 대책 없이 저는 캐나다 행을 결정을 했었습니다. 약간 그렇게 장난 반 진심 반으로 결정을 하고 유학을 오게 됐는데 저는 생각보다 하다 보니까 나랑 잘 맞는데? 이 정도면 할만하겠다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저는 아직까지 큰 후회는 해본 적이 없고요. 최근 들어 이제 3학기 때 환자를 직접 받고 실습을 하게 되면서 든 생각인데 이 직업으로 여기서 일을 하고 정착을 하고 살게 되면 이렇게 사는 게 나한테 잘 맞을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최근에 많이 들었었어요. 근데 사실 한국에서 치과위생사로 일하는 거는 지식 어느 정도 있고 눈치 좀 빠르고 싹싹하고 손재주도 좀 있고 그렇게 하면 정말 치과위생사로서 훌륭하게 잘 해낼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물론 캐나다에서도 제가 방금 말한 것들이 필요하긴 하는데 제가 최근에 실습을 하면서 가장 많이 느꼈던 것은 제가 직접 혼자서 환자를 케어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서는 치과위생사가 혼자서 환자를 보고 이제 케어 플랜을 짜고 그 환자에 맞춰서 교육도 하고 치과위생 치료도 하고 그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저는 그 점이 가장 마음에 들었었고요. 또 한국과 다르게 여기서는 저희가 dental hygiene clinic을 오픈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한국보다는 뭔가 좀 더 전문적이라든 것? 사실 한국에서는 치과위생사가 약간 의사를 어시하고 그런 쪽으로도 되게 많이 보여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는 좀 그 의미가 다르거든요. 제가 생각을 했을 때 한국의 치위생사는 여기서 Dental hygienist와 어시스턴트의 사이 정도? 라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어쨌든 제가 이제 졸업을 하고 캐나다에 오게 된 이유는 대충 이렇고요. 막 큰 거창한 이유로 여기를 오게 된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저처럼 이렇게 무작정 막 오지 마시고, 왜냐면 저는 여기 왔을 때 공부나 일이 그렇게 저랑 안 맞지 않고 저는 이제 꽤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직 큰 후회를 하지 않은 거고, 만약에 캐나다 치위생 유학을 오신다면 저는 저보다는 정보를 좀 더 많이 찾아보시고 공부를 더 많이 하시고 그렇게 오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생각보다 공부가 만만하진 않아요. 그러니까 막 못할 것도 아닌데 해야 돼요, 열심히. 네, 그럼 첫 영상은 이 정도로 끝내도록 할 거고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